안녕하세요. 씨넷코리아 봉성창입니다. 이 연일 인기 상한가를 치고 있는 백테크, 이번에는 휴가철을 맞아서, 휴가철 하면 이제 물놀이고, 이제 물놀이 하면 바로 요즘 핫하게 떠오르는 아이템이 바로 이 블루투스 스피커인데요. 이 방수가 되는 것은 물론이고 이 물에 뜨는 블루투스 스피커가 있다고 해서 한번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자 나왔습니다. 바로 몬스터의 백플로트인데요. 이 제품을 소개해주실 몬스터의 박찬경 지사장님이십니다.
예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그러니까 저희가 근데 이 제품을 사실 주목했던 거는 몬스터라는 어떤 브랜드, 그 다음에 이제 믿을만한 브랜드도 있지만 사실 그거보다는 물에 뜨는 거는 조금 찾아보기 힘들어요.
예, 예.
왜냐면 일단 블루투스 스피커 무겁거든요.
그쵸. 그게 몬스터라는 회사의 하나의 그 팀이에요. 그러니까 몬스터가 항상 추구했던 게 남들이 다 하는 거, 그러니까 테마라고 해야 되죠.
팀? 팀? 테마?
예.
뭐, 팀. 아, 오늘 영어 공부 잘 된다 오늘.
그게 <laughs> 남들이 다 하거나 기존에 있던 것보다는 없는 걸 찾아갖고 뭔가 특이한 거예요.
<laughs>
틈새 시장을 많이 노리는 게 몬스터의 기본적인 제품 개발의 기준이거든요. 이 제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. 자, 블루투스 스피커 시장이 좋습니다. 예, 맞습니다. 그럼 만들어야죠. 그러면 거기다 어떠한 가치를 부여할까요? 그 아웃도어용으로 방수로 만듭시다. 좋습니다. 방수로 만든 것까지는 좋은데 누구나 다 만들어요.
네. 그렇죠.
그렇죠?
예.
누구나 다 만들어요. 그러면 맞아, 방수 처리하면 그러면 그들하고 무엇을 다르게 해갖고 우리만의 독자적인 하나의 뭔가 키를 가져가는 게 뭐냐 했었을 때 그 기능을 이용해서 이걸로 즐긴다라는.
방수 뭐 처리하면 되죠. 예. 물에 뜨는.
그리고 가라앉지도 않고 물에 뜨는.
그러면 이거 한번 물에 넣어봐도 돼요?
물에 넣으면 안 될까 봐 혹시 확인 이 자리에서 하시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?
아, 예. 일단 이 자리에 한번 넣어보자고요. 예, 물 좀 주세요, 일단.
아니 이거 넣으셔도 되는데, 그걸 꼭 확인을 여기서.
예. 예. 예, 이게,
<laughs> 준비까지 다 해놓으셨네.
예.
<laughs>
이거를 이제 넣어보면은, 일단 뜨네요.
일단은 떠요. 뜨고, 예, 뜨고 넣어도 떠요.
이렇게 쏙 넣어도, 아, 이렇게 넣어도 뜨고.
예, 잖아요.
근데 떠서 좋은 건 뭐예요? 잃어버리지 않는 거?
잃어버리지 않는 것도 이걸 띄워서 음악을 즐길 수가 있다라는 거죠. 만약, 아, 그럼요.
아, 그럼 뜬 상태에서 노래가 나온다? 그럼 안 망가져요, 이래도?
안 망가집니다. 그러니까 그 IPX, 그러니까 방진, 방수에 대한 등급에서 6등급입니다.
IP, 그쵸. 예.
IPX 6이에요. 6이 어떻게 보면 그 실생활에 있어서 가장 높다고 보시면 돼요. 왜냐하면 7하고 8은 잠수된 상태에서 얼마를 견디냐를 보는 거기 때문에 라는 겁니다.
그럼 이건 물에 뜨기도 뜨지만 뭐 잠수는 안 되고, 오랫동안 잠수하는 건 좀 안 되고.
오랫동안 잠수해도 됩니다.
예.
형이 버티는 것보다 오래 하니까요.
근데 그 말씀 잘해주셔야 되는 게, 그런 다음에 이제 물에 빠졌다고 이제 갖고 와요.
예.
그러니까 이제 AS 들어와.
아, <laughs> AS로 뭐 저희야 뭐 워낙 AS 좋으니까 뭐 그거는 뭐 다 교환을 해드리는데 요것만 주의하시면 돼요.
<laughs> 아시잖아요. 예. 예.
이게 실이 여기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딱 맞거든요.
아, 아, 예.
요 상태에서만 되면 되는데 이게 설사 벗겨진다 하더라도 또 막혀 있습니다.
아, 아, 또 막혀 있네요.
이렇게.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물에 들어가도 사실 큰 문제 없습니다.
예. 아,
다만 이 조그만 스피커를 쓰는 그 장소와 용도에 충족을 시켜갖고 다른 것보다 더 좋으면 되지 않느냐. 이제 그게 이제 보통 입니다.
일단 방송 끝날 때까지 한번 띄워놓을게요.
예, 알겠습니다.
망가질 때까지. 안 망가지나 안 망가지나.
<laughs> 아, 이거 집어 던져도 괜찮아요.
예.
왜 shockproof가 있기 때문에 있거든요.
예. 아, 진짜요?
예. 아니, 제가 보통 그래갖고 시연할 때, PT 들어갈 때 이거 막 집어 던지고 그래요, 바닥에.
아, 그래요? 저도 던질 거예요. 와!
예. <laughs>
<laughs> 안 망가진다는 거죠?
아, 안 망가져요.
예.
예.
뭐, 예, 뭐.
제가 이렇게 던지면 저희 시청자분들도 좋아해요.
그러니까요. 아마 속으로 깨지는 걸 바라실 수도 있어요.
깨질 것 같은 느낌은 잘 안 들어요. 던져보죠 뭐. 어우.
예, <laughs>
<laughs> 저는 백테크 찍을 때 이 던지는 데에서 약간 희열을 느껴요. <laughs> 근데 용도가 진짜로 뭔가 수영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뭐 수영장에서 놀면서 이제 이렇게 음악도 계속 그리고
체크하시잖아요. 예. 예. 그리고 물에 뛰어넘으면 소리가 달라져요, 또.
아, 소리도 달라져요? 아니 그죠?
예.
진동이 다르니까.
그쵸. 그 베이스를 수면으로 이렇게 해갖고 더 이제 단단한 소리가 납니다. 느낌이 들어요.
얘는 물에 띄워놓으면 더 음질이 좋아지는군요.
그쵸. 예. 더 좀 묵직한 음이 나오더라고요. 그게 이제 사운드 디자인이라고 하는 거예요.
수영장만 사면 되겠어요 이제. 아니면 수영장에 놀러 가든가.
이걸 가지고 수영장 가서 던져갖고 넣어갖고 들었더니 사람들이 건져주더라고 하더라고요.
아, 걱정되니까.
맞아.
<laughs> 쟤는 왜 물에다 저걸 빠뜨려갖고, 예.
걱정될까. 그러니까요. 더라고요.
관심 끌기 좋겠네요. 예. 그러면 뜨는 게 좀 장점이 있긴 있네요. 저는 사실 그냥 신기한 걸로만 생각을 했는데
그쵸. 예.
되게 많은 말씀 해주셨는데 이제 백플로트 제품에 대해서 한마디로 딱 정의를 내리신다면 뭐가 있을까요?
예. 짱돌?
짱돌?
예, 짱돌.
짱돌 왜요?
짱짱하잖아요. 그러니까 소리도 짱짱하고, 예, 그리고 돌 같다는 그 좀 아까 뭐 던져서 보셨겠지만 이렇게 단단하고, 예, 그리고 돌이 뭐, 영어로 하면 락이잖아요.
제품 자체가 소리도 짱짱하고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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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단하고, 예.
monster 케이블의 시작이 락 케이블이잖아요.
아, 락케이블에서 시작을 했으니까.
예, 음악의 락으로 시작해서 뭐 돌의 락으로 뭐 제품을 만들었다?
예.
뭐 그렇게.
생각 많이 하셨는데요?
아, 그래요?
<laughs> 예, 여튼.
아, 예. 짱돌.
근데 짱돌은 물에 안 뜨잖아요. <laughs> 예. 여튼. 지금까지 몬스터 코리아 박찬경 지사장님을 모시고 백플로트, 블루투스 스피커까지 다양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. 저는 씨넷코리아 봉성창이었고요. 더 많은 영상을 씨넷코리아 홈페이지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.